안녕하세요. 그 전기회로 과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해당 문제에 대해서는 이러한 해당 회로에 대해서 어, 브이제로와 아이원, 아이투, 아이쓰리, 아이포를 구하는 게 그 해당 문제에 대한 그 조건입니다. 한번 보시면은 어, 회로를 보면 팔 암페어에 대한 전류가 노드 A에 대해서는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, 그 다음엔 그 아이원, 아이투, 아이쓰리, 그 다음 이십 암페어, 아이포까지 이렇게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케이씨엘 법칙에 의하면은, 아, 잠시만요. 네. 케이씨엘 법칙에 의하면은 그 전 해당 모든 전류의 합이 영이 되어야 합니다. 어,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점이 어, 노, 여기에 대한 점을 노드 A로 잡습니다. 그럼 노드 A로 잡게 되면은 팔 암페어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, 여기 나가 이렇게 노드 A에 대해서 여기 십오 옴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가고 있고, 여기선 쭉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, 어, 결국에는 어, 들어오는 전류하고 나오는 전류의 합이 영이 되어야 되니까 해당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. 팔 암페어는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 더하기 아이쓰리 더하기 이십 암페어 더하기 아이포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여기서 총 나가는 전류의 합이, 그러니까 해당, 잠시만요. 네, 여기서부터 나가는 전류합이 아이투와 아이쓰리와 이십 암페어와 아이포에 대한 합이 같으니까 뭐 결국에는 아이원이랑 이 아이투 더하기 아이쓰리 더하기 이십 암페어 더하기 아이포와 같습니다. 따라서 팔 암페어는 여기서 아이원은 여기 해당 전압이 여기 브이제로라고 잡았을 때, 노드 A에 대한 V, 전압을 브이제로라 잡았을 때 어, 십분의 브이제로 더하기 그 다음 아이투는 이십분의 브이제로로 잡을 수 있고, 아이쓰리도 삼십분의 브이제로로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암페어, 그 다음에 아이포는 육십분의 브이제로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를 잘 정리해주면은 십이 암페어는 다시 한번 육십에 육 브이제로 더하기 삼 브이제로 더하기 이 브이제로 더하기 브이제로로 잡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거를 정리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구, 십, 십이 브이제로가 됩니다. 어, 따라서 여기 브이제로는 그 마이너스 육십 볼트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
예. 그 다음에 아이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이포까지 구하는 건데 결국 아이원은 십분의 브이제로니까 십분의 마이너스 육십 볼트이므로 마이너스 육 암페어. 그 다음에 아이투는 어, 이십분의 브이제로로 정의할 수 있으니까 십 분, 이십분의 마이너스 육십 볼트는 마이너스 삼 암페어. 그 다음에 아이쓰리는 삼십분의 마이너스 육십 볼트이므로 마이너스 이 암페어. 그 다음 아이포는 그 다음에 마이, 어, 육십오 분의 V 마이너스 육십 볼트니까 마이너스 암페어가 됩니다. 마이너스 이 암페어, 육 암페어, 마이너스 삼 암페어, 네, 마이너스 일 암페어가 됩니다. 어, 여기 그 결국 검산하게 되면은 팔 암페어 equal 마이너스 육 암페어, 마이너스 삼 암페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암페어 플러스 이십 암페어 마이너스 암페어니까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십일. 네. 따라서 여기에 대한 한 팔 암페어와 이에 대한 식이 성립함으로 케이씨엘 법칙이 충족됨을 보였으니까 해당 문제의 답은 옳았음을 이렇게 증명하게 됩니다. 따라서 이번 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